안녕하세요. 부산 배씨 아재입니다. 자, 여러분 경치가 너무 좋죠? 자, 오늘 통영의 도산면 갯바위로 감성돔 출조를 나왔습니다. 어, 제가 좀 목이 안 좋은 관계로 어, 더빙을 좀 했는데요. 이번 영상은 주로 낚시하는 장면들로 많이 구성해 볼 생각입니다.
여러분, 제가 목이 아파가지고 오늘 말을 많이 못합니다. 그래서 몇 말씀만 드릴게요. 여기는 통영의 도산면 앞바다. 늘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장님 또 배를 타고, 자, 우리 선장님 보이시죠? 저기 우리 선장님 보이시죠? 감성돔 어, 금어기가 끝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감성돔을 잡으러 갯바위로 나갑니다. 마침 우리 또 구독자님, 그 구독자님 성함이 아 와이씨, 와이씨, 와이씨 구독자님께서 어, 통영 도산의 갯바위에 조황도 궁금하다 하셔가지고 나갑니다. 구독자 여러분, 제가 못 잡는다고 해서 고기가 없는 건 아닙니다. 제가 잡으면 고기가 많은 거죠. 자, 구독자님 요청도 있으시고 가서 감성돔 낚시 정말 오랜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이, 발판도 평평하게 좋네. 좋네, 좋네. 아, 하루 힐링하기 좋다. 여기?
아, 저쪽.
알았어요. 예, 보리멸, 어, 카고, 그리고 흘림, 흘림 이렇게 할 건데, 어, 지금 갯바위에 아무도 안 계시니까 카고 하나 정도는 던져놔도 될 것 같아서요. 어, 그리고 제가 준비하는 동안 보리멸을 하나 잡았습니다. <laughs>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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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에이, 감성돔 아니다. <laughs> 약하다, 약하다. 보리, 보리멸이지. 나도 보리멸. 보리멸입니다, 여러분. 보리멸. 작은 짱따. 밑에 보리멸이 많은가 보다. 안녕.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한건 하시는구나. 삼키다, 이게. 잘라줘라, 잘라줘라. 너는 방생이다. 방생. 일단 넣어놓을게.
감시. 어?
너무 고요하고 아름다운 통영 갯바위입니다. 어, 조그만한 감시가 올라왔는데요. 어? 저한테도 뭔가 입질이 옵니다. 과연 무슨 고기일까요?
뭐 같다. 어, 감시인갑다. 근데 작다, 작다, 작다. 감시다, 감시다. 감시 맞다. 박는다, 박는다. 어, 박는다, 박는다. 감시 맞다. 맞다, 맞다. 뭔데? 어, 뭔데 이거? 볼라구가. 볼라구 이렇게 크단 말이가. 놀래미. 제법 크다. 와, 놀래미 이래 박나. 야, 놀래미 크다. 놀래미, 아이고, 삼켰다, 야. 놀래미 제법 큽니다. 하하. 놀래미. <laughs> 제법 크다. 야, 놀래미가 이런 손맛을 주네. 통영의 놀래미들은 힘도 세다. 야, 감시인 줄 알았다, 야. 감시는 살감시든 뭐든 감시는 감시는. 할 말 있잖아, 구독자님.
뭐 한 마리 있긴 있는데. 아이, 뭐야? 어, 크다, 오빠.
왜,
뭔지 모르겠지만 좀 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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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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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몰라. 몰라.
감시, 감시.
어, 빨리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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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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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어, 박는다, 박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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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다 들고 있어라, 들고 있어라.
어, 어.
그냥 가만 들고 있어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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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들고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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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낚싯대만 감지 말고 들고 있어라. 가만 들고 있어라.
자, 자, 자.
잡아, 잡아, 잡아.
바늘 빠질라.
어, 그냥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 그냥 앉아, 그냥. 안 빠진다, 안 빠진다. 잘 들어. 잘 들어, 잘 들어. 오케이. 야, 크다.
오, 예.
우와, 역시.
예.
역시 대단하십니다.
<laughs>
우와, 크다. 삼십팔 되겠다.
어.
우와. 우와.
예.
삼십팔 담아. 우와. 삼십팔. 우와, 크다. 역시 대단하셔. 우와. 야, 감시. 감시입니다, 감시.
어? 찌뿌 들어안 세가. 쓱 들어갔다.
우와, 이거 크다. 그 제법 크, 그래. 뭔가 처박더라, 그래. 용치놀래기네. 용치놀래기.
예, 언제?
용치놀래기 아이가. 상, 삼킨데, 이런 거는. 줄 꺼내, 이제. 줄 꺼내, 줄 꺼내.
아니다, 바로 앞이라서.
근데 그거 다, 다시 쓰면 감성돔 물면 줄, 바늘 터진다. 내가 진짜 경험자다, 경험자. 그 목줄, 줄 갈아라, 그냥. 이게 끝에가 상해가지고 감시 물면 무조건 터진다.
즐겁게 낚시를 하다 보니 벌써 오후가 됐습니다. 어, 감성돔도 하나 잡았고요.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어이구, 이분은 또 잡아냅니다. 대단하십니다.
어, 그게 돈 같은데.
뭐, 감시라고, 감시라고?
몰라.
보자, 보자.
아, 아니다, 아니다. 힘없이 달려온다. 감성 아닌 것 같다.
힘없이 달려와? 힘없이 달려와?
에이씨, 뭐야, 이거.
놀래미다.
야, 성대.
성대다야. 꾹꾹이. 꾹꾹꾹꾹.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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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감시, 우와, 감시, 겁나 크다, 우와. 어, 뭐, 살림망이 풍년이다, 풍년, 풍년. 우와, 감시 겁나 크다, 우와. 우와. 야, 걷는데 물었다. 우와, 감시 같다. 야, 걷는데 물었어. 뭐고? 아, 나 왜 자꾸 놀래미만 무니?